그래도 괜찮아. 제목, 나는 왕의 자녀다. 왕의 자녀는 정복자요 통치자다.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왕의 자녀인 우리들은 정복자요 통치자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숲속 동물의 왕은 사자나 호랑이입니다. 만일 아기 사자가 아빠 사자에게 아빠! 토끼가 무서워. 토끼가 어제도 날 할퀴고 째려봤어. 아, 또 때릴까봐 무서워. 요즘 밤에 잠도 안 오고 밥도 먹기 싫어. 우리 다른 숲으로 이사가자. 했다면 아빠 사자는 뭐라고 말했을까요? 꿀밤 한 대 콩 때리며 너 사자로 돌아와! 했을 것입니다. 만일 숲속의 사자가 토끼나 여우, 늑대를 무서워하고 토끼 여우가 사자를 무서워하지 않는다면 숲속의 질서는 다 무너졌을 것입니다. 지옥처럼 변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이 지옥처럼 변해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정의 질서, 학교의 질서가 무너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상이 우리를 보면 벌벌 떨며 무서워해야 하는데 왕의 자녀인 우리가 오히려 세상과 사람을 무서워하고 마귀를 무서워하니까 세상이 지옥처럼 변해가는 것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보고 벌벌 떨어야 바른 질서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왕의 자녀로서 가져야 할 정체성입니다. 부모인 우리는 자녀에게는 순한 어린 양처럼 손해보고 희생하고 자존심과 권위를 버리고 자녀의 입장에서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과 사탄 앞에서는 유다 지파의 사자처럼 호령해야 합니다.
권세와 영향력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반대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자녀에게는 사자처럼 으르렁대고 세상과 사탄 앞에서는 꼼짝 못합니다. 이렇게 살면 부모로서의 영향력과 권위를 잃게 됩니다. 부모인 우리부터 사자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어린 양의 사랑과 희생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은 항상 가난하고 병든 백성, 죄인들에게는 한없는 사랑으로 다가가셨지만 세상과 사탄과의 싸움에서는 유다 지파의 사자처럼 단호하셨고 강한 힘으로 싸워 이기셨습니다.